우리가 나이를 먹어가면서 삶 속에서 깨닫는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사람은 점점 줄어든다는 사실입니다. 젊었을 때는 하루에도 수많은 사람과 만나고 웃고 떠들고 때로는 사소한 말 한마디에 마음이 울렁거리기도 했습니다. 가끔은 짧은 인연조차 오래도록 기억에 남아 마음 한켠을 따뜻하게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의 일상은 조금씩 달라집니다. 전화 한 통, 메시지 하나에도 마음이 움직이고 예전처럼 쉽게 웃고 떠드는 일은 점점 줄어듭니다. 그래서인지 나이가 들수록 인연이라는 단어가 마음속에서 더 크게 울려옵니다. 젊은 날에는 쉽게 주고받았던 마음이 이제는 더 신중해집니다. 사람 보는 눈은 생겼다고들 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제 경험으로는 사람 보는 눈은 생겨도 그 사람을 잘 떠나보내는 법은 쉽게 생기지 않습니다. 괜찮다고 생각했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변해 상처를 남기거나 서로 마음이 닿지 않아 멀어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마음속으로 묻게 됩니다. 이 인연, 이제는 놓아야 할까? 정답은 간단합니다. 놓아야 할 인연은 놓아야 합니다. 그 선택이 우리 삶에 큰 평안을 가져다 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어떻게 끝내느냐입니다. 인연을 정리하는 방식에 따라 그 경험은 후회로 남기도 하고 삶의 귀한 교훈이 되기도 합니다. 과거에 어떤 어르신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그 사람을 떠났지만 그때 내 태도와 말투가 지금까지 가슴에 남아있다. 그분은 이별 자체를 후회한 것이 아니라 그 방식을 후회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인연을 끊을 때는 감정이 아니라 지혜로 해야 한다고요. 이 사람이 나에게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으니 그만두자라는 단순한 생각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이 이별에서 어떤 사람으로 남을 것인가입니다. 우리는 종종 상대방의 잘못만 크게 보지만 사실 마지막 순간 내가 어떻게 떠났는가가 오래도록 남습니다.
그 사람의 마지막 기억 속에 내가 어떤 얼굴로 남았을까요? 화난 얼굴일까요? 비난하는 말투일까요? 차가운 뒷모습일까요? 그 모든 것이 바로 나의 이미지가 됩니다. 파울로 코엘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을 떠날 때 그 품격이 남는다. 사람은 떠날 수 있지만 내가 떠난 방식은 오래도록 남아 다른 인연에게도 전해집니다. 저 사람은 관계를 그렇게 끊는구나. 한번 틀어지면 말도 없이 사라지더라. 이런 한마디가 당신의 다음 인연을 가로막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연을 정리할 때는 그 사람과의 관계만 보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 전체의 인연까지 지켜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끊는다는 것은 버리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삶을 위한 정리입니다. 그 정리를 제대로 해야 후회가 남지 않습니다. 2장. 인연을 정리해야 하는 순간과 방법. 인연이 내게 주는 신호 읽기. 인연을 정리해야 하는 순간을 판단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작은 신호를 통해 이를 알려줍니다. 첫째, 마음이 점점 작아지는 경우입니다. 만남 후 기운이 생기고 웃음이 번지는 관계가 있는 반면 어떤 사람과 함께한 뒤에는 이유 없이 지치고 마음이 줄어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 마음이 점점 초라해지는 느낌, 그것이 바로 신호입니다. 관계는 서로의 힘을 키워주는 것이어야 합니다. 한쪽의 기운만 소모되는 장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둘째, 노력의 균형이 깨졌을 때입니다. 연락을 늘 내가 먼저 해야 하고 약속을 내가 잡아야 이어지는 관계라면 이미 중심이 기울어진 관계입니다. 물론 바쁜 시기에는 잠시 한쪽이 더 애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반복되면 한쪽만 노를 젓는 배와 같아집니다. 결국 지치기 전에 내려놓아야 합니다. 셋째, 존중이 사라졌을 때입니다. 겉으로 친절하지만 속으로는 무시하거나 내 마음을 가볍게 취급하는 말투가 반복된다면 그 사람은 내 곁에 함께할 준비가 없는 것입니다. 존중은 관계의 뿌리입니다. 뿌리가 무너지면 아무리 예쁜 말과 포장이 있어도 나무는 서 있지 못합니다. 이러한 신호를 무시하면 결국 나 자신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인연을 정리하는 일은 상대를 미워해서가 아니라 내 존엄을 지키기 위한 선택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평온하게 인연을 정리하는 방법. 인연을 정리한다고 해서 반드시 냉정하거나 가혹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품격 있고 평온하게 마무리하는 것이 내 마음을 지키는 길입니다. 첫째, 말로 상처 주지 않기입니다. 헤어짐의 순간 말 한마디가 칼이 되어 평생 상처로 남을 수 있습니다. 떠나는 사람을 비난하는 말은 결국 내 입술을 더럽히는 것과 같습니다. 설명과 변명보다 침묵이 낫습니다. 조용히 거리를 두는 것이 가장 품위 있는 작별입니다. 둘째, 감정보다 품격을 선택하기입니다. 울분에 차서 모든 것을 털어놓고 싶은 충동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을 참아내는 것이 진정한 용기입니다. 관계는 끝나도 나의 품격은 남습니다. 그 품격이 훗날 새로운 인연을 불러들이는 힘이 됩니다. 셋째, 마음을 정리하는 의식 갖기입니다. 편지를 써서 불에 태우거나 오래된 사진을 정리하는 것, 혹은 혼자 산책하며 마음속으로 이 인연은 여기까지라고 다짐하는 것 등 외적 행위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속 다짐입니다. 이렇게 마음속으로 정리하면 후회와 미련이 줄어듭니다. 마지막으로 정리 후 공백을 받아들이기입니다. 인연이 사라진 자리에 공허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빈 공간은 반드시 새로운 사람, 새로운 기회, 혹은 더 깊어진 나 자신으로 채워집니다. 공백을 두려워하지 않고 지켜내는 힘이 결국 더 단단한 나를 만들어줍니다. 3장. 이별 후 남은 삶과 새로운 인연. 시절 인연을 정리한 후 가장 중요한 일은 남은 인연을 따뜻하게 돌보는 것입니다. 끊긴 관계만 계속 떠올리며 후회에 갇히면 지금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을 놓치게 됩니다. 정리 후 스스로에게 질문하세요. 나는 왜 이 관계를 정리했는가? 이 인연은 내게 어떤 의미였는가? 앞으로 어떤 사람과 어떤 관계를 맺고 싶은가? 과거의 상처를 그대로 끌고 다니면 새로운 사람과도 경계하게 되고 마음을 열기 어렵습니다.
잠시 쉬면서 마음을 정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좋은 인연은 어떻게 맺었는가 보다 어떻게 떠났는가가 중요합니다. 떠나는 방식이 단정하면 떠난 인연도 나를 그리워하게 되고 언젠가 다시 마주쳤을 때 미소 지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성숙한 인연의 마무리이며 평생을 지켜주는 품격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헤어져야 하는 인연과 만나야 하는 인연을 반복합니다. 그때 중요한 것은 누구를 붙잡고 누구를 놓을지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눈입니다. 마음이 불편한 사람, 나를 자꾸 낮추게 만드는 사람, 늘 불안하게 만드는 사람은 과감히 내려놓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단, 정리 후에는 반드시 내 마음을 돌보아야 합니다. 떠난 인연에 지나치게 얽매이면 지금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을 놓칠 수 있습니다. 정리할 것은 정리하고 그 자리를 비워두면 좋은 인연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결국 시절 인연을 정리하는 법은 감정보다 품격, 말보다 침묵, 후회보다 평온을 선택하는 일입니다. 이렇게 인연을 정리하면 내 삶은 더 가볍고 건강하게 흐르며 새로운 인연을 맞이할 준비가 됩니다. 살다 보면 함께 걸을 수 없는 사람, 마음을 주었지만 돌아오지 않는 사람, 떠나는 것이 더 나은 사람과의 이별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별을 어떻게 하는가입니다. 말로 상처 주고 감정에 휘둘려 끝내는 것이 아니라 침묵과 품격으로 조용히 마무리하는 것. 그것이 진짜 강한 사람의 모습이며 그 사람만이 다음 인연을 맞이할 준비가 된 사람입니다. 부처님의 말씀과 시절인연의 지혜. 부처님께서는 삶과 인간관계에 대해 늘 깊은 통찰을 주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모든 것은 인연으로 이루어지고 인연이 닿으면 흩어지기 마련이다라는 말씀은 시절인연의 의미를 가장 명확히 보여줍니다. 우리는 삶에서 만남과 이별을 피할 수 없으며 모든 관계는 특정한 시공간 속에서만 존재합니다. 만약 인연이 끝났는데 억지로 붙잡으려 한다면 그것은 서로에게 상처와 고통만 남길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한 마음에 집착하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집착이란 단순히 물건이나 욕심뿐 아니라 사람과 관계에 대한 집착도 포함됩니다. 마음이 얽매이면 우리는 상대방의 변화나 상황에 흔들리고 결국 자신을 다치게 합니다. 인연을 정리할 때 겪는 마음의 공허, 아픔, 미련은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하지만 그 공허 속에서도 마음을 바르게 다스리면 남은 삶은 더 평온하고 자유롭게 흐릅니다. 부처님께서 강조하신 또 다른 가르침은 자비로운 마음으로 떠나라입니다. 이는 단순히 이별을 참거나 외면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떠나는 순간에도 상대를 미워하지 않고 감사와 존중의 마음을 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감정을 억누르거나 화를 내며 떠난다면 그 기억은 남아 상대뿐 아니라 나 자신에게도 상처가 됩니다. 그러나 마음속으로 진심 어린 작별을 한다면 그 경험은 삶의 교훈이 되고 나아가 다음 인연을 더욱 풍요롭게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신을 살피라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인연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매우 중요한 지침입니다. 누군가를 떠나는 순간 우리는 종종 상대방의 잘못이나 결점에만 주목하게 됩니다. 그러나 진정한 성숙은 내가 떠나는 방식에서 드러납니다. 상대를 비난하지 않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며 품위 있게 마무리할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다음 인연에서도 평화롭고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또한 부처님은 모든 것은 변한다는 무상의 진리를 말씀하셨습니다. 사람과 관계도 예외가 아닙니다. 우리가 오래도록 붙잡고 싶은 관계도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흐름이 달라집니다. 이를 거스르려 하기보다 받아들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무상함을 인정하고 인연의 끝을 받아들일 때 마음은 비로소 자유로워지고 새로운 기회와 만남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부처님은 중도를 지키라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극단적인 집착이나 냉정함이 아니라 균형 있는 마음으로 삶을 바라보라는 뜻입니다.
인연을 정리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미련을 갖거나 혹은 너무 차갑게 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감정과 지혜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도의 마음으로 떠나면 후회는 줄고 평온은 늘어나며 남은 삶 속에서도 감사와 기쁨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부처님께서 시절 인연과 이별에 남긴 가르침은 다음과 같이 요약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인연은 인연이 다하면 흩어진다. 마음의 집착을 내려놓아야 평온하다. 떠날 때에도 자비와 품위를 지켜라. 스스로를 살피고 떠나는 방식에서 성숙을 발견하라. 변화를 받아들이고 무상함 속에서 삶의 흐름을 존중하라. 극단에 치우치지 말고 균형과 중도의 마음으로 인연을 정리하라. 이 가르침은 단순한 이별의 지침을 넘어 삶 전체를 바라보는 통찰이 됩니다. 시절 인연을 정리할 때 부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긴다면 우리는 더 이상 상처와 후회에 머무르지 않고 남은 인연과 새로운 만남 속에서 평온과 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결국 떠남의 품격과 마음의 평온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단단하게 만드는 진정한 힘이 됩니다. 구독자님과 저와의 시절 인연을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